다석 사상으로 찾는 참삶의 길 깨달음 공부 여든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중화의 길, 중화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멸이 행복의 필수 요건이 아니라는 뚜렷한 예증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경제 발전을 이루어 단군 이래 가장 잘 사는 부국이 되었습니다. 부가 행복의 필수 조건이라면 온 나라 사람들이 과거보다 훨씬 행복해 할 터인데 오히려 자살자 수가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일 위가 되었습니다. 하루에도 평균 삼십육 명씩이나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자살이 부국이 된 선물이라도 하단 말인가? 행복은 외적인 조건에 달린 것이 아니라 슬기로움과 참된 생각에 좌우됩니다. 미국의 여배우 마릴린 먼로는 할리우드 역사상 최고의 스타로 명성을 누렸고 시대를 뛰어넘어 불멸의 아이콘으로 사랑받았습니다. 그녀는 삼십육 세의 젊은 나이에 약물 과다 복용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먼로가 마지막 인터뷰에서 남긴 말이 있습니다. 나는 평생 한 번도 행복에 적응하지 못했다. 세속적인 성공을 도덕적으로 잘 관리하지 못해 오히려 불행을 자초했다며 뉘우친 게 아닐까. 경주 최부자는 일정한 면적 이상의 토지는 여력이 있어도 더 사지 않고 진사 이상의 벼슬도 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절제할 줄 알아 오랫동안 부귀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기붕은 절제 없이 부귀를 추구하다가 일가족 자살이라는 비극으로 자멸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고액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가운데 여생이 행복하게 끝난 사람이 드물다고 합니다. 레프 톨스토이는 부자이자 귀족이며 유명 인사였는데 스스로 부귀를 포기하고 농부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내와 갈등을 일으킨 후 가출하여 야스타프역에서 급성 폐렴으로 병사하였습니다. 부귀를 버린 톨스토이의 결심 덕분에 공산혁명 이후에도 톨스토이의 후손 중 처형당한 이는 없었습니다.
러시아 제국시대에 톨스토이 저서는 러시아에서 출판이 금지되어 스위스 제네바에서 출판되었으나 소비에트 공산체에서는 소련에서 자유롭게 출판되었습니다. 모스크바에는 톨스토이를 기리는 오십 톤 무게의 대리석 좌상이 건립되었습니다. 톨스토이는 자율적인 공산주의자라 타율적인 공산주의자들도 존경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톨스토이가 짐승의 욕심을 절제하도록 제동을 걸어준 것은 톨스토이가 오십 세에 깨달은 얼라입니다. 얼라가 제동을 걸지 않았으면 그렇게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가 말하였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얼라에게 온몸 제나의 짐승 성질을 다스리는 권능을 주시었다. 따라서 아들은, 얼라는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게 되었다. 류영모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제나의 마음은 제나가 내서는 안 되고 얼라가 다스려서 내어야 한다. 몸의 욕망에 끌려서 마음을 내면 견물 생심의 탐욕이 된다. 몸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은 죄악이다. 무슨 맛을 그리워하는 것은 못 쓴다. 무엇을 좀 갖겠다든지 좋은 소식을 좀 듣겠다고 하는 것은 실제 마음이 거기에 머뭇거리고 있다는 증거이다. 이런 생각은 우상이니 삼가야 한다. 희로애락에 허우적거리는 제나를 초국해야 한다. 무의, 무주의 얼라만이 제나의 희로애락을 조화시킬 수 있다. 그것이 중용에서 말하는 중화의 길이다. 얼라가 제나를 절제하여 다스리는 중화의 길이 바르게 사는 길이다. 예수와 석가는 여느 사람과 같이 짐승인 제나를 지녔으나 그 삶에 짐승 냄새가 없는 것은 얼라로 제나의 수욕을 다스려 절제했기 때문입니다. 장자와 간디는 같은 말을 이렇게 하였습니다. 마음속에 얼라를 간직하면 박해 몸이 함부로 놀아나지 못한다. 얼라가 마음의 고요를 이루고자 제나를 다스리기 때문이다. 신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면 못된 생각도 모진 노릇도 하지 못한다.
얼번 여러분, 수성을 지닌 제나의 사람은 탐진치의 삼독을 물리칠 능력이 없습니다. 하느님의 신성인 얼이 내 안에 들어와 제나를 지배하고 통할 때만이 가능합니다. 제나는 얼 앞에서는 날뛰지 못합니다. 고양이 앞에 쥐가 됩니다. 하느님의 얼로 사람의 수성을 잠재우고 자유와 평화의 삶을 사는 것이 중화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